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모금의 김승태 전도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스가랴 1장에서 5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스가랴 1장 3절에서 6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옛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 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오늘 본문 스가랴 1장 3절에서 6절 말씀은 바벨론 포로에서 귀환한 이스라엘 공동체를 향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들이 돌아온 땅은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성벽은 무너져 있고 집들은 폐허가 되었고 성전은 기초만 놓여져 있는 황량한 터에 불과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은 참혹했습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세월만큼이나 땅은 황폐해졌고 사람들의 마음도 깊은 절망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로 그때 하나님은 스가랴를 보내셔서 내가 너희와 함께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스가랴는 제사장 가문 출신의 예언자입니다. 그의 메시지는 단순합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자기 백성의 역사 가운데서 일하고 계신다. 하지만 여러분, 이 믿음을 지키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 것인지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국가는 무너졌고 성전은 폐허로 남아있고 삶은 빈곤과 흉년 그리고 끝없는 다툼과 불안정 속에서 흔들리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현실도 비슷하지 않습니까? 경제는 불안정하고 끝없이 치솟는 물가 속에서 우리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또 우리의 미래를 준비하는 것이 막막하게 느껴집니다. 또 우리 청년들의 마음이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쉽게 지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이 여전히 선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이 사실을 믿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스가랴는 분명하게 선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일하신다. 3절에 보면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나님의 계획은 어떤 단순한 건축이나 정치적인 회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첫 번째 관심은 백성들의 마음입니다. 과거에 이스라엘의 수많은 선지자들의 경고에도 그들은 귀를 닫았습니다. 하나님을 떠났습니다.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나라가 무너지고 포로가 된 것입니다. 4절에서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5절에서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지금 새로운 시작의 이 출발점에 서 있는 그 문턱에 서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장 먼저 회개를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즉 과거처럼 하나님을 무시하고 자기 길로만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회개가 없이는 새로운 시작도 없는 것입니다. 무너진 성전이 재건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것은 무너진 마음이 재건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너무나도 직접적으로 다가옵니다. 우리도 각자의 인생에서 폐허 같은 순간들을 만납니다. 꿈꾸던 계획들이 무너지고 관계가 깨지고 마음이 황폐해지고 미래가 불확실해지게 되는 그런 순간들, 그렇습니다. 그럴 때 우리는 이렇게 묻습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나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계신 걸까? 이 상황에도 하나님의 선한 목적이 있을까? 하나님은 스가랴를 통해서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그래, 있다. 나는 여전히 너희와 함께하고 너희에게 선한 계획이 있고 너희를 선한 길로 인도한다. 그러나 먼저 너희가 내게로 돌아와야 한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완벽한 상황을 주시고 함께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오히려 무너진 그 자리에서, 모든 것이 무너져버린 그 자리에서 내게로 돌아오라고 부르십니다. 그리고 그 순간부터 하나님은 새 역사를 시작하십니다.
사랑하는 요셉의 청년 여러분, 스가랴가 본 환상과 메시지는 결코 화려하지 않습니다. 그저 폐허가 된 예루살렘의 그 현실 속에서 하나님이 다시 말씀하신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에도 똑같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여러분, 혹시 지금 마음이 무너져 있습니까? 미래가 불안합니까? 삶이 황폐하게 느껴집니까? 그렇다면 오늘 이 말씀 앞에 귀를 기울이십시오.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를 향한 계획을 가지고 있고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를 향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회개요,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무너진 마음이 다시 주님께로 돌아갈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새 역사를 써내려 가실 것입니다. 이제 기도의 물결을 함께 나아갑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이 어렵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고 관계가 힘들어지고 또 앞길이 막막할 때 그때 주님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멈춰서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언제나 선한 계획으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분투하는 모든 곳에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인도하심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이 전 세계 구석구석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사명을 위해 쓰고 헌신하는 모든 선교사님들의 가정과 그 사역 위에 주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축복해 주십시오. 하나님과 함께 동행함으로 은혜가 가득한 하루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삶의 지혜를 주시고 만남의 축복을 허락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